인프런 들어가셔서 클라우드라고 치면 AW, 제가 링크도 올릴 거예요. 본문에 그리고 댓글에도 AWS 클라우드 이해와 실습 지금 할인을 좀 하고 있고 제 쿠폰도 그 커뮤니티에 좀 올렸습니다. 자, AWS 클라우드 이해와 실습 여기 있고요. 기술노트 알렉. 자, 그럼 커리큘럼 한번 보겠습니다. 커리큘럼. 클라우드 강의 전체적인 걸 하는데 제가 할애한 부분이 여기까지 그 어떤 내용들을 했냐면 IT 전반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인프라 구성, 인프라 구성 요소, 뭐 이런 얘기들을 좀 했어요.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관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앱과 서버 연동 흐름, 뭐 이런 것들을 더 추가를 했기 때문에 뭐 필요하신 분들 여기 그냥 다 열어놨으니까 여긴 보시면 되고요. 개발 방법론이나 DevOps, CI/CD 이런 내용도 좀 포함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on-premise랑 이런 비교들, 기본을 다룬 거죠. 기본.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을 쭉 얘기를 하고, 여기 가상화 중요하죠. 그리고 네트워크 기본 개념들, 그리고 HTTP 프로토콜, 서버 보안 기술, 뭐 이런 내용들을 좀 많이 할애를 했고, 그리고 MSA 얘기도 좀 넣습니다. MSA도 알아두면 좋은 내용들로 넣고, 여기에 제가 그 실제 MSA 실무도 좀 추가를 하려고 해요. 이후에. 지금 이번에 제가 클라우드 실습을 실무를 요만큼을 추가한 거거든요. 생성부터 해가지고 여기 부분 serverless까지. ELK는 기존에 한번 추가를 했었어요. 데이터 분석을 위해서 인프라 구축하는 ELK를 추가했었고, 그다음에 여기까지 쭉 따라하면은 load balancing 하는 거, 그리고 CloudWatch 쓰는 거, 그리고 auto scaling, 그리고 API Gateway Lambda, 그리고 frontend, 뭐 여기서 코딩할 건 아니지만 frontend에서 이 serverless 만든 걸로 접속하는 것까지 해보는 것을 실습으로 넣고, 제가 요 얘기를 드린 이유가 MSA도 여기에 이제 좀 추가를 할 거고요. 앞으로 그러니까 업데이트는 계속 여기에 좀 추가하려고 해요. 예, 그거는 뭐 별도 추가 결제 없이 한번 구매하시면 그냥 여기에 계속 추가하는 식으로 해서 제가 아는 지식들을 여기 클라우드에 거의 모든 거를 한번 담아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교육이란 거를 이렇게 좀 흐름을 가지고 쭉 들어야 남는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AWS 주요 서비스들 한번 쭉 들어보시면 가장 많이 썼던 서비스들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거의 이걸로 많은 부분을 했고, 지금 뭐 코드형으로 하고 이런 건 이제 관리할 때 이제 조금 더 좋으라고 하는 건데, 이것만 알아도 어느 정도 기본기가 될 거고요. 이렇게 실습까지 좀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컨설팅 하면서 이제 했던 서비스 전환 관련된 거, 요것도 좀 알아두시면 나중에 이제 그 전환 과제나 이런 걸 할 때 좀 참고를 하실 수 있을 거고요. 네, 이상 기술노트 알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